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방콕쟁입니다. 오늘 스피또1000 14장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좀 유명하다는 노원점, 네, 어딘진 자세히 말씀 못 드리고 노원점 복권집에서 스피또 구매해왔습니다. 자, 오늘 빠르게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자, 초반부터 좀 그림이 맞아줘야 되는데, 자, 첫 판부터 꽝이고요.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갔다 왔는데 뭐 그렇게 스타트가 좋진 않습니다. 자, 두 번째도 꽝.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좀 가서 대량으로 살래다가 너무 저랑 자, 그림 맞았어요. 1,000원. 너무 방콕쟁이 컨셉과는 맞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소량으로 샀는데 여기는 1등이 유명한 집이 아니라 2등이 유명한 집이더라고요. 2등이 대량으로 당첨된 집이어가지고 2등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부푼 마음으로 빠르게 질질 끄지 않겠습니다. 아, 근데 계속 꽝이네요. 이렇게 당첨이 안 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로또도 계속 구매를 하고 있는데 로또도 5,000원도 당첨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행운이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 유명한 집이라니까 한번 계속 기대를 하면서 2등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제발 그림이라도. 계속 꽝이에요. 지금까지 1,000원 하나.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제가 맨날 샀던 동네가 더 당첨이 잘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림 X 한번. 또 1,000원이고요. 자, 빠르게 계속 긁어보겠습니다. 아이씨, 유명한 집이라고 그래서 샀는데 더 안 되네. 어? 어? 이제 두 장밖에 안 남았거든요. 자, 마지막 한 장. 자, 그림 X 먼저 긁어보겠습니다. 5억 나왔고요. 10,000원도 나왔고, 2천만원만 아직 안 나오면 돼요. 2천만원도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유명한 노원점 복권집 한번 긁어봤는데, 동네에서 생각보다 더 안 되네요. 다음에는 종각에 유명한 복권집 있다 그래서 거기서 소소하게 사가지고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날게요. 안녕.